여러분, 저는 지금 지하철을 타고 기차역으로 갈 거예요. 제가 일부러 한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조금 자기도 했고, 제가 편집도 해야 되고, 그리고 괜히 잤다가 못 일어날까 봐 걱정돼서 그냥 날밤을 샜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조금 컨디션이 걱정되기는 한데 일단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놓쳤어요. <laughs> 일부러 뛰어왔는데 이런.
来，后面也能刷身份证啊！让上班的往里面走，来，穿制服上班的是往里面走。
아, 지금 짐 검사 받고 들어왔는데 마음이 너무 급해요. 아, 너무 힘들다.
感谢您合作。 Not lean against the door and take care of your children. The train is smoke-free. Please.
Thank you and good evening to you all.
오, 나와서 보니까 진짜 엄청 큰 것 같아요. 역시 청두가 좀 더 큰 도시구나. 근데 주변에 뭔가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당황. 저는 무슨 불고기 쌀국수 한번 시켜봤어요. 맛이 궁금해가지고. Oh my god. 아, 샹차 생각 못했다. 이제 밥도 다 먹어가지고 스타벅스 가서 남은 시간 동안 조금 여유도 부리고 편집도 하고 그러다가 가려고요. 솔직히 밥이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요. 좀 별로였어. 그리고 여러분, 마스크는 밖에 오래 나가 있을수록 한 번씩 갈아 껴줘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한 7시 반부터 나와 있었잖아요. 지금 12시가 아니라 1시가 넘었는데 그래서 새로운 마스크로 바꿔 껴줬습니다. 어디서나 스타벅스를 보면 뭔가 마음의 안정감이 들어요. <laughs> 要一个冰美式，中杯的。 막간을 이용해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여기 왔을 때 미리 시간이랑 버스 간격 물어보고 올 걸 그랬나 봐요. 지도에서 제가 알아본 걸로는 30분이 배차 시간이라고 해서 그거에 맞춰서 온 건데 여기 와보니까 40분에서 50분 정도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지금으로부터 40분이나 더 기다려야 돼요. 큰일 났어. 생각보다 한 30분 정도 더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
여기에서 버스 결제해주시는 분이 엄청 친절하셔가지고 좀 다행이네요. 그리고 여러분, 청두에서 비행기 타실 분들은 꼭 알으셔야 되는 게 청두에는 공항이 두 개가 있어요. 슈앙으로 시작하는 거 하나랑 TN으로 시작하는 거 하나 있는데 꼭 본인이 뭐 타고 가시는지 알아보고 거기에 맞는 와우 거기에 맞는 공항 버스 타셔야 됩니다. 요런 작은 차를 타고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차를 타래요. <laughs> 어잉? 아, 여기서 내려서 다른 거 타고 가는 거구나. 오. 큰 버스를 타고 이동하나 봐요. 제가 낑낑거리니까 기사 아저씨가 저기다 끼워주셨어요, 짐을. 스윗하시네.
Please fasten your seatbelt. Thank you.
오, 공항 진짜 크다. 좋아 보인다. 비행기장 들어가기 전부터 한번 검색대를 지나네요. 역시 중국이요. 와, 청두공항 진짜 좋다. 완전 좋아요, 여러분. 여행 느낌이 나는데. 근데 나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청두공항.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 줄 서야 된대요. 무슨 일이야, 무섭게. 와, 여러분, 저 진짜 못 가는 줄 알았어요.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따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엄청 신기한 게 여기서 3분 기다리고 자기 이름이 나오면은 위험한 물건이 있는 거여서 다시 빼거나 그래야 된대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름이 없으면 그냥 가도 되고 이름이 있으면은 짐 확인해서 꺼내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짐도 문제 없이 잘 통과된 것 같아요.
이제 게이트로 가기 전에 화장실을 갔다 가야겠다. 아, 너무 귀여워요. 청두에 판다 보존하는 그런 센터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판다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아니, 뭔가 왜 이렇게 청두 사람들은 다 친절한 것 같죠? 진짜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와서 나랑 말해본 청두 사람들은 너무 다 친절해. 너무 다 좋게 좋게 말해주고 감동이야. <laughs> 근데 생각보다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너무 긴장을 했나? 갑자기 배가 너무 고파져 버리네. 오, KFC다. <laughs> 또 장갑 줬어. 곧 비행기여가지고 많이는 안 시키고 햄버거 하나만 시켰어요. 실패하지 않는 치킨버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소스가 여기저기 안 뿌려 있는 거 아니야? 한 곳에 집중되어 있어. 그리고 중국의 독특한 문화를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식당이든 카페든 어디든 그냥 자리에 이렇게 먹고 남는 걸 두고 가도 괜찮아요. 보시면 저기도 두고 갔잖아요. 여기는 먹고 간 거를 종업원들이 다 와서 치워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이게 습관이 안 됐는데 <laughs> 놓고 가면 알아서 다 치워주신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아까 왜 못탈 뻔했냐면 비행기를 문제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가 신분증이에요. 중국은 대부분 중국인 신분증으로 모든 일을 해결하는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여권이 우리의 신분증이잖아요. 근데 여권을 사용할 경우 불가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한도 많고. 중국은 도시를 옮길 때마다 건강마라는 게 필요한데 그 건강마가 계속 등록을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중국인이 아니기도 하고 이제 여권으로 등록을 해야 하니까 그게 자꾸 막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문제가 제가 핵산 검사를 했는데 이게 48시간이 넘어버린 거예요. 한 50시간 이렇게? 제가 검사 받았던 게 2월 3일 한 2시 반쯤이었는데 제가 여기 공항에 왔을 때가 2월 5일 5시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 2시간 반 정도가 오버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한 두 가지 문제로 하이난 건강마가 발급이 안 돼가지고 계속 난항을 겪다가 거기 남자 직원분이 진짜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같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가지고 웬만하게 잘 끝냈는데 그분이 말을 하시기를 제가 핵산검사 받은 게 시간이 조금 오버가 돼서 그런 것도 있고 요즘에 또 이제 코로나가 좀 심해지고 있다 보니까 더 철저하게 관리해서 이렇게 문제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도 나머지는 다 잘 해결이 돼가지고 위챗에서는 지금 제 하이난 관광마가 안 나오고 쯔푸바오에서는 나오거든요. 그래서 혹시 안 되시는 분들은 위챗 말고 쯔푸바오로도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꼭꼭꼭 혹시 모르니까 48시간 넘기시지 마시고 저처럼. <laughs> 여튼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못 갈 뻔했습니다. 왜냐면 옆에 있던 중국인은 심지어 비행기 표를 취소하고 또 어떤 분은 핵산 검사 병원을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도 그렇게 될까 봐. 그래서 조마조마했는데 잘 해결됐습니다. 그리고 공항 검색 때 빡세게 하는데 진짜 여기가 처음이에요. 진짜 마스크도 벗어보라고 하고 심지어 마스크 안에 뭐가 있을까 봐 몸도 진짜 엄청 구석구석 다 만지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웃음이 나올 뻔했어. 사실 웃었어요, 한번. <laughs> 너무 간지러워서. 오, 자리가 엄청 좋다. 청두공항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왔는데 아직도. 아,
好，欢迎登机，里边请。
여러분, 기내가 너무 흔들려가지고 속이 너무 안 좋아요. 토할 것 같아요. 와, 무슨 일이야. 뭘 또 저렇게 확인하나 봐요. 아, 신분증 확인. 미치겠네. 신분증 확인을 몇 번 하는 거야. 드디어 산야입니다. 짠. 야.
还有六路装精选鱼蛋，快来带回家吧。
여러분, 엄청 날씨가 따뜻하고 바람에서 바다 냄새가 엄청 나요. 진짜 휴양지 온 느낌이 난다 이제. 버스 탈까 택시 탈까 하다가 택시는 거의 8,000원? 42위안 이러고, 아우 정말. 버스는 한 4위안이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버스 타고 쉬엄쉬엄 가보려고요. 여러분, 지금 게스트하우스로 걸어가고 있는데 솔직히 너무 걱정이 돼요. 왜냐면 제가 시안에 있는 정말 거지 같은 격리 호텔에서도 있어보고 저희 기숙사에도 있어봤잖아요. 어느 곳을 상상하든 최악을 상상하는 게 나중에가 좋으니까 지금 최악을 상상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걱정이 돼가지고 속이 안 좋아요. 아, 진짜 좋은 호텔 가고 싶었는데 지금 춘절 연휴여가지고 너무 비싸서 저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게스트하우스 말고는. 그래서 돌아오는 평일부터는 좀 좋은 데서 지내려고요. 괜찮겠죠, 여러분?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러분, 그래도 에스컬레이터가 있네요. 아, 진짜 괜찮은 거지? 아, 진짜 저 지금 12시간 넘게 밖에서 이동만 했거든요. 여기까지 오느라고. 좀 좋은 데 가서 쉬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지. 제가 연휴를 골라서 왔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Oh my god. 여기야? 바퀴벌레 시체.